오픈카를 운전하고 계십니다. 호놀룰루. 이렇게 USB A 포트랑 폰이랑 연결하면 바로 이 시가잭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뭐 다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현재 지금 구글 맵으로 애플 카플레이를 해서 내비게이션을 좀 편하게 보고 있습니다. 모든 차종이 다 가능한 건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포드 머스탱 GT가 아닌 일반 머스탱을 운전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선라이즈 쉑에 왔어요. 선라이즈 쉑, 무슨 음악도 흥겹고 비치되어 있는 beverage, 커피. 와, 여기는 서핑 좀 전문 샵인 것 같네요. 음료, 아사이볼, 비키니. 픽업 데스크에 음료가 나와 있는데 이렇게 나왔는데 아무도 그리고 새들이 자주 먹어서 이런 표지판이 있네요. 이제 테이블이 이렇게 있습니다. 테이블. 선라이즈 쉑은 아주 많지는 않고요. 지금 현재 5개의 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게 흘리니까 이렇게.
어저께 더 맛있어.
그러니까 아사히 밑에 이거 bowl에 위에 토핑은 각자가 특색 있게 하는 거구나.
응. 근데 과일이 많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걸 찍어서 알라모아노라고 하면 $3 DC 해준대요. 신규 지점을 저렇게 홍보하는구나.
음.
저희 지금 쿠알로아 랜치.
이거 봐. 이거는 좀 공장에서 만든 것 같고 이런 옹이 있는 게 좀 수제 같지?
네네네네. 쿠알로아 랜치 sign up 다 하고 체크인 다 하고 지금 기념품 샵 왔는데요. 생각해보니까 이 기념품 샵을 통과해서 이 매표소가 있어서 기념품 샵을 들러서 뭘 사게 만드는 아주 기가 막힌 다 <laughs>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근데 이것도 이런 것도 예쁘다.
텀블러는 의외로 이쁘네요.
이거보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이거 이쁘.
이 컬러가 가격이 달라.
그래도 이쁜 거 합시다.
그럴까요?
집안의 인테리어도 신경 써야죠.
이거 어때요?
좋아요.
이거 하나 남았어.
좋아, 좋아. 여기가 쿠알로아 랜치 이제 기념품 샵 나와서 티켓 오피스로 가는 길입니다. 저희 이제 신혼집에 첫 magnet.
안 살라고 했는데.
<laughs> 저희 와이프가 안 살라고 했는데라는 말은 여러분 그냥 <laughs> 이제 앞으로 한 2천만 번 정도 들으실 텐데 항상 사는 거를 여러분들도 보실 거기 때문에.
우리의 첫 해외여행.
UTV 렌터 투어. 저희는 오늘 직접 운전은 못하는 걸로 예약이 됐습니다. 여기서 기다리라는 거죠? 저건가 보다, 저거.
So we're gonna be in the blue one.
Blue one, yeah, we are first.
Are you driver?
Yeah, I'm driving, yeah, in the front. So you guys can sit in the back if you like. It's up to you.
Okay.
There's two spots in the front if you want to be in the front.
Good.
아, 5명까지 탈 수 있는 거네. 아이고, wow.
그러니까 5명 오면 같이 탈 수 있는 거네.
Wow. 네. 와, 그러니까 운전자가 있으면 6명까지 가능하네요.
뜨거워.
어쨌든 저희는 driving을 안 해서 그 드라이버 안전교육 받을 때 먼저 탑승해서 좀 바람을 느끼고 있어요. Wow, photographer가 같이 대동해서 사진도 이렇게 구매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쿠알로아산. 특별하지 않은데 특별합니다.
이게 진짜 돌.
저는 뭐 그냥 한번 경험해보는 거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맨 앞에 있어서 일단 먼지 염려도 없고요.
그건 진짜.
네.
그리고 오늘이 좀 덜 날릴 것 같은 느낌이야.
그리고 뒷차들은 지금 다 또 안 보이네요. 이게 생각보다 운전이 좀 능숙해야 되나 봅니다. 야, 새들. 공룡은 없지만 bird는 많이 있습니다. 여기 저희 crew예요. 네, 아, 여기가 last stop인데요. 굉장히 또 이색적인 풍경이, 와, 바다색 너무 이쁜데?
Out there in our Moli'i fish ponds right here while she's making waffle houses. And her house, Lucy's house, is the first peninsula right there where there's three coconut trees.
참여형으로 생각할 것 같아요. 저는 후미스 푸드트럭, 후미스 쉬림프, cash only.
Somewhere over the rainbow.
쓰레기 처리는 요렇게 하네요, 여기는.
Thank you guys very much. Big
Wow, 오, 뭐 양 엄청 많은데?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오, 여기는
저희는 뭐 4시 전에 렌터카 반납이 돼서 지금 반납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바로 뭐 먼지 제거에 새들이 달려들어서 퇴근 전에 washing 시스템까지 다 있어서. Yeah, done. Okay, bye. 하와이 분위기 물씬 풍기는 비치컴버에서의 마지막 밤입니다. 아니, 마지막은 아니고 이번 여행에서의 마지막. 어떤 연결이 있는지. 와이키키에서 놀고 바로 이렇게 비치컴버로 오는 것도 너무 수월한 경로라서요. 다들 그렇게 많이 하시네요. 비치컴버 옆에 있는 시장인데, 오,
음.
첫 하와이 스타벅스 방문입니다. Reserve 매장이네요. 우리 와이프는 아마 컵. 아, 이게 city mug예요.
어.
오케이. 이거보단 이게 조금 더 이쁜 것 같긴 한데.
요거.
야, 이렇게 하와이 컬렉션이 따로 있네요.
어, 맞아. 이거는 파인애플 하와이 컬렉션. 얘네는 하와이 컬렉션만 파나 봐.
아, 그런가 보네요.
그치?
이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치? 이것도 살까?
스타벅스 한국 충전 금액 사용 가능한가요?
안 되죠.
<laughs> 이렇게 많이 재치가 늘고 있어요. 이제 ABC 스토어. 오, 여기 기념품 짱 많다. 저희는 일단 하와이안 그 쿠키집이랑 코스트코에서 일단 좀, 오!
이게 다
이제 와이프가 원하는 거. 와이프가 원하는 것이 곧 제가 원하는 거.
좀 적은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이제 숙소 가서 짐 좀 놔주고 다시 와야겠다.